자, x 플러스 y의 값. 자, 직사각형이니까 대각선 길이 똑같아서 14 절반 x는 7. 그 다음 이제 y 각도는 자, 여기가 25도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는 90도에서 25 빼서 65도가 되겠지. 그리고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 되니까 이쪽 65면 y도 65인 거야. Y 65. 그럼 x 플러스 y는 72가 답이 돼주면 되겠지. 자, 다음 352. 자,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AODO, AODO, 뭐 AODO뿐만 아니라 나머지 BOCO도 다 길이 똑같으니까 기역 맞고. BAD 90도다. BAD 직사각형이니까 내각 전부 다 직각이지. AOB, AOD, AOB, AOD. 이 각이랑 이 각은 같지 않지. 디귿 땡. ABO, ADO, ABO, ADO. 마찬가지 여기 삼각형이랑 여기랑 합동이지. 그리고 여기랑 여기가 합동이고. 그래서 이것도 틀렸다. 기역, 니은. 자, 다음 353번 문제. AC 길이. 자, 여기랑 여기랑 같으니까 그냥 식 자체가 3x 플러스 4랑 5x 마이너스 2랑 같다. 그럼 이제 x항 이쪽으로, 상수항 이쪽으로. 그럼 6은 2x, x는 3. 자, 그럼 x는 3이니까 이제 이 AC 길이는 이만큼 전체 길이가 되겠지. 그럼 x는 3을 여기에 대입한다 생각하면 3, 3은 9, 13. 요만큼이 13이니까 2배 26. 답이 4번이 돼주면 돼. 자, 다음 354번 문제. 삼각형 ABC, 이쪽 삼각형 요렇게랑 DCB, 요렇게가 되겠네. 요렇게 둘에서 이 AB 길이랑 DC 길이가 같겠지? 마주보는 변. 그래서 선분 DC. 그리고 각 ABC, ABC 직각, DCB 직각. 그리고 공통변은 여기 밑에 선분 BC가 공통이지? 선분 BC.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합동 조건은 이변, 이변 같다, 공통변, 그리고 사이에 끼인 각이 같다가 됐으니까 SAS 합동인가? 여기 빗변이 같다라는 걸 아직 증명한 게 아니고 나중에 최종적으로 결론 나오는 거니까 RH를 썼으면 안 되는 거다.
355번 문제. A, E, B, 여기 각도 구해라 이런 문제였네. 그럼 여기서는 지금 점 찍어 놓은 데가 서로 각도가 다 같은 상태니까 자, 점 찍어 놓은 각도를 다 파란색으로 체크를 해볼게. 여기. 그리고 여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도 점 찍어 놓은 각도랑 똑같게 되겠지. 자, 그러면 여기 부분은 점 찍어 놓은 각도가 두 개가 모인 거잖아. 자, 그럼 점 찍어 놓은 거를 그냥 미지수 x라고 치자. x, x, 여기도 x. 그러면 문제의 최종답 여기는 2x, 이 삼각형의 외곽이 되는 거니까. 자, 그럼 여기 2x랑 x 더했는 3x가 90도가 돼야겠지. 이게 직각삼각형이니까 여기 직각. 그래서 x는 30, 문제의 최종답은 2x만큼이니까 60이 답이 돼주면 돼. 60도. 자, 356 x의 크기 여기 각도를 물었다. 그럼 저기 각도는 어떻게 구해볼까? 이렇게 연장선 그었다. 여기가 직각일 거고, 그럼 결국 여기가 직각, 여기 직각이 되니까 여기 각도를 구하면은 x 각도 구할 수 있지. 그럼 여기 29도니까 여기 종이 접듯이 접으면 여기도 29, 그럼 둘의 합이 58. 그럼 여기 직각 90에서 58 빼버리면 32. 그럼 요만큼이 30인 거야. 그럼 여기는 58도가 되면 되겠지. 다시 32를 빼는 거니까 답이 5번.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자, ABCD가 직사각형이 되는 조건이 아닌 것은 지금 평행사변형의 상태에서 AC랑 BD가 같다. AC랑 BD가 같다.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지면 직사각형 되지. 여기 평행사변형일 때 이쪽이 길이가 더 길잖아. 기울어진 게. 거기에 길이가 똑같아지면 이거를 이렇게 다시 세워야겠지. 지금 기울어진 거 오른쪽으로 살짝 치우쳐진 거를 다시 세워놔야 길이가 같아지는 거니까 직사각형 되는 조건으로 맞다고 생각해주면 돼. 그 다음 AO, DO. 얘네 둘의 길이. 그러니까 원래 얘랑 얘가 길이 같고 얘랑 얘가 길이 같은 상태였잖아. 평행사변형에서. 그럼 얘랑 얘랑 길이 같아지면 이것도 결국은 1번처럼 대각선이 같아지는 상태가 되지. 그래서 이것도 맞는 답이 돼. 그 다음 BCD 한각이 직각이 된다. 평행사변형 유지하려면 여기랑 여기 다 직각이 되고 얘네 둘의 합도 180 돼야 되니까 전부 다 직각돼서 직사각형 되는 거 맞아. 그 다음 BCD 여기 각도랑 ADC 그럼 여기 이웃하는 두 각이 같아야 돼. 얘네 둘의 합이 180도 유지하는데 같아지려면 90도가 돼야 되니까 이것도 맞는 조건. BAD 여기 각도랑 BCD 얘네 둘은 이미 평행사변형일 때 같은 조건이니까 직사각형으로 올라갈 수 없게 되겠지. 자, 얘네가 직사각형, 그러니까 이런 조건이 만족했을 때 OBC 여기 각도랑 OCB 여기 각도가 같아질 때 평행사변형 직사각형임을 설명하라. 자, 여기가 같아지면은 이 삼각형 OBC가 뭐가 된다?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야. 자, 이등변까지만 적을게. 이등변 삼각형이 되니까 선분 OB랑 선분 OC가 길이가 같아지게 되겠지. 그래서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지기 때문에 두 대각선 길이가 같아짐으로 직사각형이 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설명해 주면 돼. 그리고 대각선 길이 같아지게 되겠지. 자, 다음 359번. 자, 이때 필요한 조건, 직사각형이 되려고 하는데 필요한 조건. 여기 CD 길이가 6이다. 그럼 이웃하는 변끼리 같으니까 네 변의 길이가 다 같아진다. 그럼 뭐가 된다? 마름모가 되지, 이거는. 그 다음 AC가 8이다. 대각선 길이 같아지는 거니까 직사각형 되는 조건 맞고. ADC 90도, ADC 여기가 90도 되면 나머지 다 90도 되지. 직사각형 되는 조건 맞아. AOB 여기가 직각이다. 여기가 직각이 되려면 이 대각선들이 직교하게 되는 거, 이건 마름모 조건. 그래서 답이 니은, 디귿. 자, 여기서도 뭔가 증명 과정을 찾고 있었네. 자, 여기 위에서 말하는 것들이 BC 공통, AB, DC 길이 같고 AC, BD 같고, 그럼 여기서는 길이, 길이, 길이 말했으니까 SSS 합동이라 해야겠지. 길이만 언급했으니까 직각삼각형이지만 여기서도 RH로 올 필요가 없었던 거야. 직각이 같다라는 거는 아직 증명한 상황이 아니니까. 평행사변형에서 그냥 대각선의 길이를 같이 맞춰준 상태니까 아직 직사각형이 된지 증명하기 전 단계였던 거다. 자, 그래서 이제 각 ABC, ABC 여기 각도랑 DCB 각도가 같아진 거지, 합동 조건에 의해서.
자, 그래서 뭐 평행사변형이므로 ABC 각도, ABC 각도가 CDA 여기 각도랑 같고, BCD 여기 각도랑 DAB 이렇게 각도, 그러니까 즉 대각끼리 서로 서로 각도가 같다. 이렇게 같고 이렇게 같고 했던 거야. 근데 이제 기역, 니은, 기역, 니은, 이 기역에서는 지금 이웃하는 각도가 서로 같다라고 말을 했는 거잖아. 그래서 이 네 개의 각도가 전부 다 똑같은 거야. 전부 다 똑같으려면 90도로 같아야 하니까 직사각형임이 증명되었다. 자, 361번. 여기 각도 구해라. 평행사변형에서 중점 찍고 BM이랑 CM이 길이가 같아졌다. 자, 그럼 여기서는 이 삼각형과 이 오른쪽에 이 삼각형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일단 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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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같았지. 자, 그리고 세 번째 길이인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가 평행사변형이면 대변의 길이가 같지. 그럼 얘네 둘이가 무슨 합동? SSS 합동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합동이니까 여기랑 여기가 각도가 같아. 평행사변형이면 이렇게 이웃하는 둘의 합이 180이 돼야 되는데 그 둘이가 같으니 여기가 다 직각이 돼야 되는 거지. 그래서 A는 90도. 결국 이거 이렇게 지금 그림은 평행사변형인 것처럼만 보였지만 실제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려면 직사각형이 돼야 된다라는 거지. 자, 얘가 마름모일 때 x랑 y 구해라. 마름모니까 이변, 이변 길이 같지. x는 70도 이등변 삼각형이 되니까. 그 다음 마찬가지 여기 변, 여기 변 길이 같으니까 5y-3이 10이랑 똑같은 거야. 그럼 5y는 15, y는 3. 그럼 둘의 합은 73이 돼주면 된다.